Hi, 자, 주의해야 할 수동태 삼 가볼까요? 이건 주의할 게 아니고 말이 이상해요. 보세요. Appear, disappear 이런 애들은 수동태로 만들면 말이 이상해요. Appear는 나타나다인데 나타나짐을 당하다, 사라짐을 당하다, 발생함을 당하다, 머무름을 당하다, 구성됨을 다, 이 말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얘네들은 수동태로 쓰면 안 돼 이 말이에요. 기억하시면 돼요. 얘네들은 수동태 안 돼 이렇게. 그, 어, 자주는 안 나오는데 예전에는 수능에 많이 나왔는데 요즘 잘 안 나오거든요. 그 problem occur 이거는 맞는데 예를 들어서 뭐 are occurred 뭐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죠. 틀렸다고요. 그죠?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밑에 our new marketing team consists of people. 우리 새로운 마케팅 팀에서 사람을 구성한다. 구성함을 당하다 하면 이상하다고요. 쓰지 말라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그 중학교 때도 되게 헷갈려, 중학생들이 좀 헷갈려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제일 헷갈려 하는 거 하나만 써볼게요. 엄마가, 우리 엄마가 my mom 우리를 돌봤어요. Takes care of us. 이게 하나의 동사잖아요. Take care of가. 그러면 이거 우리 입장에서 써보자고요. 우리는 돌봄을 당했어요. We are taken care of. 그쵸? 뭐 엄마에 의해서 by my mom. 하면 대부분 어떤 학생들은 어 이거 틀렸는데 of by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얘는 이모 얘 얘가 친구잖아. 얘네가 뭐 by랑은 전혀 상관없는 아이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 같이 오는 애들만 이렇게 같이 다니면 돼요. 뒤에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자, 밑에 보면은 Vivian had been brought up with great care by her aunt Catherine. 비비안은 그 잘 커짐을 당했다. 제가 이렇게 나오면 두 개 나누랬죠. 아, 이거는 과거 완료고 이거는 수동태고 이렇게. 어, 그렇게 하면 쉽죠. D번은 Tom was laughed at by the, his classmate. 탐은 비웃음을 당했다. 이거 at by 이상해요. 가 아니고 비웃음을 당하다는 이렇게 따로고 by 뭐 뒤에는 뭐뭐에 의해서 따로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Number one, the concert was blank until next Saturday. 다음 주 토요일까지 콘서트가 연기되었다 하면 put off를 쓰셔야 되죠. 그죠? 여기까지. 나머지 풀어보세요.